오늘 말씀 제목은 깃발을 준비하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가결되었습니다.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일, 이, 삼, 십이월 삼일 계엄이 선포된 이후로 정치가 많이 불안해졌는데 그 이후로 어제 탄핵이 가결됨으로 인해서 정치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번 계엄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정치가 불안한 나라로 그래 이렇게 불리게 되었고 많은 세계적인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사람들이 더 놀라게 하는 것은 계엄 선포가 아니라 계엄 선포된 지 세 시간 만에 국회가 이를 해제하였다는 것. 어, 이것 때문에 더 사람들은 놀래게 했습니다. 어, 계엄 소식을 듣고 국회로 달려나와 장갑차를 막아서고 군인들을 막아서는 시민들, 이 민주주의를 지키려고 목숨을 아끼지 않는 이 시민들의 모습에 전 세계가 감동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어느 외신 기자는 자신들 사무실 프린트 고치는 시간보다 계엄을 해제하는 시간이 더 빨랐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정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회복력이 정말 세계적이다 라고 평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세상 사람들이 놀란 것은 뭐였냐면 시위에 참석한 한국 사람들의 모습 때문에 놀랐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시위를 하면 폭력적이에요. 폭력적. 프랑스 같은 나라들은 시위를 한번 하면 모든 걸 다 때려 부숩니다. 모든 걸 다 때려, 때려, 때려 부수고, 뭐 그 캐나다나 그런 나라들도 평화적인 시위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 시위하는 모습을 보니까 다들 케이팝을 부르면서 응원봉을 흔들면서 시위를 아주 평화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전 세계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은 케이팝을 들으며 즐겁게 뛰고 응원봉과 엘이디 촛불을 흔드는 등 집회는 댄스 파티를 연상케 했다. 이런 거를 자막으로 하는 거야, 방송팀. 이런 거는 자막으로 하는 겁니다. 알겠죠? 다음부터 자막으로 이렇게 큰 따옴표가 있는 것들은 자막으로 준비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형 스크린과 크레인 카메라, 한국의 시위 집회는 마치 야외 음악 축제 같았다.
집회 참가자들은 여러 장르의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시위를 하는 모습이었다. 비비씨에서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성숙한 자세는 아주 높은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K-팝, K-컬처를 넘어서서 K-민주주의, 아, K-민주주의를 전 세계가 본받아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놀라움을 어, 우리가 끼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쭉 이런 장면을 보면서 한 가지 너무나 재밌는 장면들을 봤어요. 재밌는 장면들. 이게 바로 깃발들이었습니다. 깃발들. 시위할 때 이제 이 깃발을 들고 나오면 어떤 큰 단체, 뭐 민주노총이라든지 큰 단체들이 이제 자기네 소속과 자기네들 구호를 담아서 이 깃발을 들고 나오는데, 이 일반 시민들은 큰 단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깃발을 들고 나와서 나름대로 내용을 담아서 하는데 너무나 해학적이고, 우리 민족은 정말 해학적인 민족이에요. 너무나 재밌고 유쾌하고 그런 깃발들을 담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재밌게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깃발들을 쭉 이번 어, 탄핵 집회 때 나왔던 그 깃발, 깃발들을 한번 다 한번 찾아봤습니다. 맨 먼저 장수풍뎅이 연합이라는 깃발을 들고 나왔어요. 실제로 있는 연합이 아니에요. 장수풍뎅이를 자기가 좋아하니까 장수풍뎅이 연합이라는 깃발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장수풍뎅이 연구회 이런 이름으로 깃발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국 집에 누워있기 연합. 자기 누워있고 싶은데 이렇게 뛰쳐나가게 해서는 되냐? 라는 항의의 의미로 이렇게. 네, 전국 수족냉증 연합. 여기에 가입할 사람들 많이 있죠. 수족냉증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수족냉증이 있는 사람들이 뛰쳐나왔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발 냄새 연구회. 강아지 발 연구 냄새 재밌죠. 그리고 오티티 뭐 볼지 못 고르는 사람들 연합. 현실적입니다. 저도 가입을 하려고요. 뭐 볼지 모르겠어 도대체. 정, 전국 거북목 연합. 거북목 협회 그림이 재밌죠. 거북목. 그리고 정말 심각한 사람들이 나왔어요. 내향인, 내향인들이 나왔어요. 보, 보이죠? 내향인 그 밑에 입니다라고 딱 써놓은 거 가로해놓고 내향인입니다. 내향인들이 나올 정도로 사람들이 분노했다. 전국 고양이 집사 노동조합. 네, 전국 과체중 고양이 연합.
화분 안 죽이기 실천 시민연합. 아주 다양하죠. 사과해요 나한테. 어? 사과해요 나한테. 어? 그 밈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아주 아주 특이한 사람이 있었어요. 불안해서 집에서 게임도 못하겠다 해서 밖에 나와서 이렇게 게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뭔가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불안해서 집에서 게임도 못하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아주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전국 집에 누워있기 연합을 만든 제작자 지승호 씨를 인터뷰, 인터뷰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스물다섯 살 대학생인데 저는 특별한 약속이 없으면 늘 누워 있습니다. 늘, 늘 누워 있대요. 이런 나를 집 밖으로 나가게 하는 현상에 분노를 담아 이름을 정했, 정했습니다. 건강도 좋지 않고 나서는 것도 좋아하지 않지만 미래의 내가 떳떳하게 누워 있기 위해 누워 있기 위해서 연대의 마음으로 깃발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떳떳하게 떳떳하게 누워 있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분노를 표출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분노를 표현하고 함께 이 싸움에 자기가, 자기가 함께 연대했다, 참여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깃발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너무 재밌죠. 자, 우리나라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만이. 그래서 우리나라만이 이런 해학적이고 아주 재밌는 시위 문화를 가질 수 있지 않나 너무나 어, 놀랍고 감사한 일이죠. 근데 이제 이 이런 깃발, 방금 보셨던 이 깃발은 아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죠. 자기의 표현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모든 것들, 자기의 소속감 모든 것들을 이제 드러나기 위해서 이 깃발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 깃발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깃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깃발 뭐죠? 국기죠, 국기. 국기는 무엇이죠? 나라를 상징합니다. 나라를 상징하는. 우리나라 국기는 뭐죠? 태극기 그러죠. 우리나라 국기는 태극기입니다. 근데 이 태극, 이 국기 중에서 이 십자가를 사용하고 있는 국기가 있어요. 십자가를 사용하는 그 나라, 뭐 여러 나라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바로 영국이란 나라는 십자가, 자기 나라의 정체성을 이렇게 국기에 담았습니다. 보면 예, 영국은 세 나라가 합쳐졌어요. 세 나라가 이 영국 국기를 Union Flag, Union Jack이라고 불리는데 그 나라는 이제 잉글랜드, 잉글랜드 기를 보시면 이렇게 흰 바탕에 이 빨간 십자가를 나타내는 게 바로 잉글랜드 국기예요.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는 이 어, 파란색에다가 이 옆, 이, 이게 대각선 십자가라고 하거든요. 이 십자가를 옆에 누이는 듯한 대각선 나라. 그 다음에 아일랜드, 아일랜드는 이제 빨간색 십자가를 이렇게 옆에 놓는 대각선 십자가. 이 세 개가 합쳐져서 세 개가 합쳐져서 유니언 잭, 유니언 잭, 그렇죠. 이런 모양을 나타내는 게 바로 영국 국기입니다. 즉 우리나라는 십자가의 나라다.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라다라는 것을 천명하는 나라죠. 근데 이제 이 나라가 점점 기독교를 어, 안 믿고 있다는 게 그 문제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이 국기, 국기는 자기의 정체성, 자기 자기 나라의 상징 이런 것들을 나타내게 합니다. 그래서 이 국, 이 깃발, 이 깃발이라는 게 크게 보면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세 가지 의미. 첫 번째 의미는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자기의 정체성. 아까 내향인 깃발 보셨죠? 자기의 정체성, 자기는 내향인이라 그거죠. 나는 내향인이다. 내향인입니다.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 그리고 휴학생은 휴학생 연합도 나왔어요. 휴학생, 자기는 휴학생이다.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깃발을 사용합니다. 둘째는 함께 싸운다는 의미예요. 우리 군대에 가서 이 전투를 하면 자기 부대의 깃발을 들고 나가는데 내가 이 전쟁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내가 함께 전쟁하고 있다는 거예요. 함께 싸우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깃발을 들고 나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미는 바로 승리를 의미해요. 승리. 우리가 어떤 성이나 어떤 고지를 점령하면 맨 먼저 하는 게 뭐예요? 깃발을 꽂는 거예요. 깃발. 승리했다 이거예요. 내가 여기를 차지했다. 내가 내가 이, 이곳을 내가 점령했다. 승리했다라는 의미에서 이 깃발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깃발을 사용하는 의미, 의미 중에 이 세 세 번째 의미가 참 큽니다. 깃발을 꽂는 거. 우리가 승리했다. 이 의미가 우리에게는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 승리의 깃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 오 절 다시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환난 중이지만, 전쟁 중이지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 그래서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깃발을 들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시기, 주신다는 그 승리, 그 승리를 바라보고 내가 깃발을 준비해서 내가 깃발을 높이 들리라. 내가 승리할 것이다. 승리하였다 라는 의미에서 높아, 깃발을 높이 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 그 자체가 바로 승리를 나타냅니다. 여호와의 이름. 왜냐하면 하나님은 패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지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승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그 이름 자체가 바로 승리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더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이 이방 종족들과 싸워서 이긴 다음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니시, 이 니시라는 것은 The Lord is my banner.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이에요. 즉 여호와는 나의 승리다. 이 깃발, 그 나의 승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승리다. 여호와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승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름 자체가 바로 우리 여러분과 저의 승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게 바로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 우리가 얼마나 다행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는 승리하는 사람들이에요. 왜냐? 우리 하나님이 승리이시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승리다 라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승리다라고 믿고 나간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를 보십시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사제 사백오십 명과 맞짱, 사백오십 대 일로 맞짱을 떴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사백오십 명, 사십오 명도 아니고 사백오십 명과 맞짱 떠서 승리를 이끌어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자기가 손을 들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저 제단을 불사리라는 것을 확신했어요. 그래서 사백오십 명과 맞서서 싸워서 손을 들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것을 확신하면서 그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쌓을 때 그냥 쌓았습니까? 송아지를 잡아놓고 그 위에 물을 부었어요. 휘발유를 부은 게 아니야. 휘발유를 부은 게 아니라 물을 부었어요. 물을 부으면서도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셔서 이걸 다 태우실 거다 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그 제단을 준비하면서 물을 부었습니다. 이게 바로 엘리야의 확신. 여호와는 나의 승리다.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확신하며 나아갔다는 거죠.
우리 다윗을 보십시오. 골리앗을 만났어요. 이 골리앗은 그냥 키가 큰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키가 큰 사람이 아니라 모든 전쟁에 참여했던 정말 특전사보다 더 뛰어난 특전사 중에 특전사, 칠공칠 중에 칠공칠, 아주 대단한 군인이었습니다. 그 앞에 서서 다윗은 자기가 승리할 걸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물맷돌을 몇 개를 챙겨 들고 나아가서 어? 나아가서 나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아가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여호와의 이름이 곧 승리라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앞에 나가서 물맷돌을 윙윙윙 던져서 골리앗을 맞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윗은 여호와의 승리를 믿고 뭘 준비했어요? 물맷돌을 준비한 거예요. 물맷돌. 그 승리의 깃발, 이게 바로 나의 승리의 깃발이 되리라 믿고 물맷돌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우리 교육사님, 그리고 우리 사역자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승리의, 승, 여러분의 승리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준비할 건 뭡니까? 바로 승리의 깃발이에요. 우리가 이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 때, 깃발을 더 높이 쳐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위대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그래서 이 주일학교를 맡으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맡을 사람이 없으니까 나에게 왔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냥 이신희 목사님이 떠나서 맡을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솔직히 솔직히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왜, 왜 접니까? Why me? 왜 나죠? <laughs> 근데, 하, 근데 하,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시더라고. 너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 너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루고 싶은 일이 있다. 내가 너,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 기획해라, 기획해라. 마음의 감동을 막, 막 하고 싶은 이 갑자기 많은 것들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많은 것들이 떠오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이 일들 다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주일학교에 놀라운 변화와 놀라운 것들 주실 믿습니다. 아멘. 제가 뛰어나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육사님이 뛰어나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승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도에도 승리해 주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승리이시기 때문에 놀라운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주일학교, 주일학교 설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주일학교 때 어떻게 할까?
그리고, 그리고 저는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 성경학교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걸 주시겠구나. 놀라운 변화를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불을 이 땅에 떨어뜨리시겠구나. 불이 우리 주일학교에 떨어지겠구나. 그 감동을 가지고 지금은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이곳에 승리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우리 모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오 년도에 여러분의 어떤 영역에 승리를 주실 줄 여러분 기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승리하신 하나님이니까요. 하나님 멈춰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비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의 그 삶의 어떤 영역이든지 그 영역에 승리를 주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할 건 뭐냐? 바로 승리의 깃발을 준비하는 거예요. 승리의 깃발. 하나님 이 영역에 하나님께서 승리 주십시오. 하나님 이 영역에 승리를 주십시오. 공부입니까? 공부면 그 공부에 승리의 깃발을 준비하시기 바라요. 하나님 정말 저의 학업이 학업에 있어서 이 영역에서 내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승리이시니 오셔서 승리하여 주, 주옵소서. 승리의 깃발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친구의 교우 관계가 힘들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나님 내 친구 교우 관계에 승리를 주십시오. 하나님 오셔서 나에게 승리를 달라고 여러분 승리의 깃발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사역이 힘듭니까? 어려워요? 하나님 내 사역에 승리를 주십시오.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하나님 나의 경제 영역에 승리를 주십시오. 이십오 년도에 다 힘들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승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승리 주실 줄 믿습니다. 승리의 깃발을 준비하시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영아부터 고등부까지, 우리 라엘이부터 연합 사역자님과 그리고 저까지 우리 모두 승리의 깃발을 준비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부서별로 좀 깃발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육사님들한테 설교를 하기 전에 제가 깃발을 좀 한번 문구를 생각해 보, 생각해 보십시오라고 했는데, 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설교를 듣기 전에는 만들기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내일, 내일 예, 보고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예, 오늘, 오늘 이제 부서 모임 하실 때 이제 자기 부서별로 한번 깃발을 만들어 보세요. 깃발.
아니, 저런 누워있는, 누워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깃발을 준비해서 나와서 어? 흔들잖아요. 흔들어. 어? 여러분들 여기도 부서별로 나와서 우리 이 부서에, 이 우리 이 중등부에, 이 고등부에, 이 초등부에 하나님 이천이십 년에 승리를 주십시오 라는 그 마음으로 깃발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정말 참신하고 재밌고 좋은 것 중에 하나를 직접 깃발을 만들어 보겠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 그 깃발을 들고 다닐 수 있도록 <laughs> 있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깃발을 잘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 깃발을 우리가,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영아부, 영아부 이제 교육사님만 이 한번 이제 보내주셨거든요. 그 깃발 문구를 했는데 유모차 부대 연합회, 유모차 부대 연합회라는 <laughs> 깃발 문구를 이제 주셨어요. 아주, 아주 참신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밑에다가 부제를 이렇게 달면 돼요. 새벽부터 우린 달린다. 어? 유모차 들고 우린 달린다라는 그런 제목을 한번 만들어 보면 참 멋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주실 그 승리를 바라면서 우리가 깃발을 준비하며 우리 흔들어 대는 우리 모든 주일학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멋지게 흔들어 보자고요. 멋지게 그 승리의 깃발을 한번 흔들어 보자고요. 우리가 그렇게 춤, 그 깃발을 흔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면류관과 상급과 멋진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